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구독자님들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구독자님들께서는 총 세 장의 사진을 보내주시고 질문을 하셨는데, 그 첫 번째 사진은 바로 갈색 점무늬병 또는 세균성 점무늬병이 발병한 사진이고, 두 번째 사진은 새로 나오는 블루베리의 새 잎이 단풍이 든 것처럼 색상이 변하는 원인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모든 블루베리 잎이 진한 녹색이 아니라 사진처럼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 이 원인이 무엇인지를 질문하는 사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질문은 제가 지난주에 이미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세균성 점무늬병 또는 갈색 점무늬병의 발생 원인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균성 점무늬병 또는 갈색 점무늬병이 주로 발생하는 시기는 장마철에 많이 발생하는데, 어, 발생하는 이유는 어, 빗방울에 의해서 어, 세균이 튀기면서 바로 어, 블루베리 나뭇잎 뒷면에 있는 기공에 오염이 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발생하게 되면은 최초에는 검은 점이 발생하다가 점차적으로 이 검은 점이 확대돼 가면서 결국은 어, 잎이 전부 어, 말라 죽고 떨어지는 이러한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예방을 위한 방법은 항상 하는 이야기이지만은 물 빠짐이 좋게 하고 또한 빛과 바람이 농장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세균성 점무늬병 또는 갈색 점무늬병에 의해서 낙엽이 지게 되면은 결국 어, 과일에게 양분을 공급할 수 없습니다. 즉, 이 잎이 하는 일은 햇빛을 받아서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어, 양분을 만드는 광합성 활동을 하는데, 이 잎이 없으면 결국 광합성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양분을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치유 방법은 전문적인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우선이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방이라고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갈색 점무늬병이나 세균성 점무늬병이 발생한 과원에서는 이듬해 똑같은 조건만 갖춰진다면 얼마든지 다시 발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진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블루베리가 대부분 건강한데 새로 나오는 새순에서는 색이 빨갛거나 노랗게 단풍이 든 것처럼 보인다며 어떠한 병해인지 알려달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한여름에는 이런 현상이 잘 나타나지 않으나 주로 밤낮의 일교차가 심한 봄철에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어, 가을철에 단풍이 들 때 하루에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이고 아침 온도가 오 도 이하일 때 어, 단풍이 발생하는 것과 같은 이치로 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온이 올라가면서 점차적으로 녹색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을 주신 분은 어, 블루베리 과원에 있는 일부 나무들 중에서 특정한 구역에 있는 나무들이 이렇게 잎이 진한 녹색을 띠지 않고 노란색을 띈다라고 하면서 그 원인에 대해서 질문을 해오셨습니다. 이렇게 과원의 일부 구역에서 사진에서처럼 노란 잎을 가진 블루베리 나뭇잎들이 자주 보인다라고 하면은 아마 토양의 산도의 문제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그 관련된 링크를 영상 오른쪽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산도가 맞지 않을 경우 어, 철을 흡수할 수 없고 철을 흡수하지 못하면은 이렇게 잎이 노랗게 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토양의 샘플을 채취해서 지역 내에 있는 농업기술센터에 가져가서 토양 검사를 받아보고 토양 검사 결과를 받아보고 후속 조치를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처방일 것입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블루베리 재배를 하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공일공 삼육공사 사공구사로 문의를 해 주십시오. 아, 문의를 할 때는 궁금한 사항과 관련된 사진을 병행해서 보내주시고 질문을 해 주신다면은 제가 오늘과 같은 이러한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